내가 이거를 못했어. 정신이 없어가지고 여기 와가지고 이제 3일차 되니까 이제 내가 좀 정신이 차려지네.
Amazing.
목까지, 목주름. 아우, 난 목주름이 너무 많아.
청아, 아침밥 하는 거야? 어우, 뭐 했어?
계란. 나 이거 지금 허연 팩을 하는데 언니처럼 피부가 좋지도 않고 피부과를 안 가. 그러니까 내가 유일하게 하는 게 계란 흰팩.
그랬어? 응.
이걸로 집에서 하는 거야. 1일 1팩하고 계란 흰자. 이건 매일 해. 무슨 일이 있어도.
난 뷰티풀 걸. 미모는 나의 무기. I'm a beautiful girl. 난 뷰티풀 걸. 모두들 날 사랑해. 난 뷰티풀 걸.
너 얼마만이니? 계란팩아. 나는 아침에 일어나면 금방 아침에 딱 일어나면 일단 우리 사랑이하고
스트레칭.
고양이 자세.
우리 사랑이 뽀뽀해. 그 다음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막 털어. 사랑이 안고. 그리고 막 사랑이도 몸 때려주고 내 몸도 때리고 일어나라고. 그리고 음악을 탁 틀어.
응.
4분의 4박자. 빰빠다빠빠 빠빠바빠 자자자자자자자 자자자자자자자 짜짜짜짜. 이거를 사랑이하고 이렇게 해.
아우, 오늘 하루도 파이팅 넘치네, 그냥.